잠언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아멘.
사랑하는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은혜 가운데 잘 보내셨습니까? 어제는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과와 같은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고 말을 해야 할 때와 또 하지 말아야 할 때를 잘 분별하며 살아오시길 당부드리며 주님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길 함께 기도하였는데 어떻게 우리의 언어 생활이 진일보 되셨습니까? 주님이 우리의 마음에 경종을 울려서 어제 하루를 잘 살아오셨으리라고 믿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은총을 구하는 한 분 한 분에게 주님의 다함 없는 사랑과 은혜와 소망이 폭포수처럼 부어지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잠언 십일 장 십육 절에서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처럼 모든 사람이 이 외모 가꾸기에 열심히였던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코로나 상황으로 마스크가 우리의 삶의 일상이 되면서 이전보다는 조금은 덜해진 것 같기도 합니다만, 외모가 마치 우리의 상품 능력처럼 여겨지는 것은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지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서로의 외모를 볼 수밖에 없는 이 한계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무리 예쁘고 화려한 사람을 만난다 해도 그 내면에 흠모할 만한 매력적인 부분이 없으면 가까이 오래 두고 함께하기는 꽤나 어려울 것입니다. 잘생긴 사람은 얼굴값을 하니까요. 그런데 제가 이 잘생긴 사람은 얼굴값을 한다라는 말을 검색하다가 기가 막힌 명언을 발견했습니다. 어느 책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잘생긴 사람은 얼굴값을 하고 못생긴 사람은 꼴값을 한다. 그러니까 잘생긴 사람도 덜 잘생긴 사람도 다 이 꼴에 대한 값을 하고 살아간다 라는 것이죠. 제게는 이 말이 사람은 다 똑같다 라는 그런 의미로 재해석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은 얼굴값을 하든 꼴값을 하든 다 똑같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외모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이 아름다워지기를 포기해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잠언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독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십육 절에 유독한 여자, 근면한 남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게 어디 남녀에게만 국한된 그런 이야기겠습니까? 이 둘을 통칭해서 내면이 아름답고 어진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이러한 사람은 무엇보다 먼저 자기 자신의 영혼을 이롭게 돌볼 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가 함께 보았던 말씀 중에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잘 돌보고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며 가꾸며 살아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명이 여기로부터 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다치면 우리는 그 어떤 누구도 품을 수 없게 되고 나 자신조차 용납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웃에 대한 관용도 사랑도 우리의 영혼이 흠집 날 때까지 무분별하게 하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릇이 넓고 크고 넉넉한 사람에게는 다른 문제가 되겠지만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분량까지 자기의 한계를 아는 것, 그것 또한 겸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기의 영혼을 잘 돌본 사람은 그 건강한 에너지로 이웃 또한 대가를 바라지 않고 돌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포악한 사람, 잔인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는 자기의 몸까지도 해하게 될 것입니다. 채근담에 보면 대인 춘풍, 지기 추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을 대할 때는 봄바람처럼 따스하게 하고 자기를 대할 때는 가을 서리처럼 매섭게 엄격하게 대하라는 뜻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와 반대로 행하기가 참으로 쉬운 사람입니다. 나를 대할 때는 봄바람처럼 따스하게 하고 남을 대할 때는 엄격한 기준과 잣대로 가을 서리처럼 매섭게 하기 쉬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와 같은 사람은 모든 관계에서 신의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악착같이 모은 이 모든 것들로 말미암아 해를 얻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 정의를 지키려는 사람에게는 생명이라는 상이 돌아오게 되겠지만 악을 따르며 마음이 구부러진 사람에게는 자기가 스스로 자처한 사망에 이르게 되는 인과응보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처럼 좀 편하게 생겨도 크게 개의치 마십시오. 물론 여기에 지혜도 없으면 낭패이겠지만 우리에게는 이 지혜의 근원 되시는 주님이 계시니 외모가 수려하여도 주님이 없어 온통 가시로 찌르고 다니는 이들보다 훨씬 더 값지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본문의 후반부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길 원하는데 우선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선한 영향력 가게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은 교회에서 많이 사용되었던 말인데 어느샌가 사회에 이 말이 녹아 들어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선한 영향력 가게라는 것은요, 이 정부에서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에게 꿈나무 카드를 발급해 주어서 그거로 식사를 해결하게끔 하는 그런 제도가 있는데, 어느 가게 사장님이 아이들이 그것을 내보이는 것이 민망하여서 그냥 무상으로 제공해 주기 시작하였고, 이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그 가게가 하는 이 선한 일을 응원하면서 도와주고 마음을 모아서 함께하기 위해 일부러 더 많이 몰려 들어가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이 이제는 선한 영향력 가게라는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그렇게 캠페인을 시작하게 되었던 것이죠. 저도 혹시나 하고 우리 교회 주변에 어떤 가게들이 있는지 잠시 찾아보니까 여기저기에 식당, 안경점 등이 동참해 있고, 어느 유통회사는 이러한 식당들에 물건을 지원해주는 그런 가게도 있더라고요. 그런 유통회사도 있던데 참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따뜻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그리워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리 세상이 악하여져 간다 하여도 의인들의 세상을 주께서 지켜주시고 확장시켜줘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인심이 후하고 너그러워 베풀기를 좋아하고 때로는 손해를 감내하는 이 의인들의 앞길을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것마저도 어렵다라면은 기소불욕, 물시어인이란 말처럼 자기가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도 베풀지 말고 요구하지 않으며 살아갈 수 있는 역지사지의 마음이 최소한 우리 신앙인의 양심 가운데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러한 삶과 정반대로 인색하여서 나눌 줄 모르고 자기 주머니만을 채우려는 이 악인들의 세상은 가면 갈수록 좁아지게 될 것이고 불행이 가득하게 될 것을 역시나 믿습니다. 이와 같은 악인들은 결국 제 집조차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한 줌의 바람만 그 수중에 남게 될 것이며 지혜로운 사람에게 종속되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의 자유조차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나눔의 비밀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하연이에게 라는 찬양을 아십니까? 꿈이 있는 자유로 함께 활동하셨던 정종훈 목사님과 한, 한웅재 목사님이 계신데, 이 한웅재 목사님이 정종훈 목사님의 딸 하연이를 위해서 만들어준 그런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제가 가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것 있다면 내 삶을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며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갖고 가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믿으며 외로운 사람들 품에 안아줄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소중한 것을 간직하며 살아요. 내 안에 숨겨진 큰 비밀을 발견하고 그 소중한 꿈 안에 내 삶을 이루며 삶에 지친 사람들 찾아와 쉬어가도록 우리 마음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 사랑하며 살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가 소중하게 간직하고 지켜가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어떠한 노력을 기울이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내면이 아름다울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 특별히 주님을 소유하였기에 마음이 넉넉하여서 남부러울 것이 없는 이 마음의 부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세상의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세파에 흔들리고 아파하는 사람들을 품에 안아줄 수 있는 평화의 도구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오늘 역시도 말씀을 기억하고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려서 함께 기도할 텐데, 먼저는 이 수려한 외모만을 흠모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이 더욱더 아름답게 채워져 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두 번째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후한 인심과 너그러운 마음으로 함께 베풀며 더 풍성해져 가는 공동체가 되도록, 세 번째로 한국 및 세계 교회가 진리 되신 성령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며 협력하고 연합하여 하나님 나라의 바른 가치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자기를 온전히 줌으로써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진리를 깨달아가는 내면이 아름답고 평화를 사랑하는 주님의 도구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수려한 외모만을 흠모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이 더욱 아름답게 채워져 가는 개개인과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한국 및 세계교회가 함께 연합하여서 주님 나라의 바른 비전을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주께 더 가까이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